두고 볼 텐데 뭐라고요? 명예롭고 행복한 퇴임을 위하여 앞으로 노력하겠다고요? 누구 맘대로? 장로님 퇴임식 한 날 나는 전국 청교도를 다 데리고 이 상태를 정치하면 퇴임한 날 전국 청교도 삼백 만을 이끌고 당신에게 난 계란 던질 거야. 누가 경제를, 경제 살려달라고 대통령 세웠어?
이 말의 핵심이다. 누가 경제 살려달라고 당신을 대통령 세웠어? 우리가 당신을 대통령 세운 것은 종북 주사파를 척결해 달라고 세운 거야. 원래 이명박은 경제 전문가고 건, 현대건설 사장도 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경제만 살려주면 된다. 이거는 달라고. 나는 그때 이 나라가 무너진 것을 위해서 다시 틀어놓고 그 앞에만 보고 다시 누가 경제 살려달라.
하겠다고요? 누구 맘대로? 장로님 퇴임식 한 날 나는 전국 청교도를 다 데리고 이 상태를 정치하면 퇴임한 날 전국 청교도 삼백만을 이끌고 당신에게 난 계란 던질 거야. 누가 경제를, 경제 살려달라고 대통령 세웠어? 우리가 장로님을 대통령 세울 때는 이 나라를 망치는 대한민국 종북주의자 좌파 정권이 만들어 놓은 그 거짓을 척결해 달라고 세운 거야. 아니, 더는 필요 없어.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과 제가 생명을 걸면 대한민국은 살아날 수 있어요. 우리 다 같이 생명을 겁시다. 우리 옆 사람 다 손잡고 한번 의기를 다시 한번 다집시다. 우리 한번 해봅시다. 시작입니다. 옆 사람하고 악수하면서 우리 한번 해봅시다. 시작. 대한민국을 위해서 생명을 바쳐서 세운 나라를 누구 맘대로 자기 맘대로 해. 어림도 없어. 어림도 없어. 오늘 유월 육일 현충일을 위하여 생명을 바친 그들의 영혼을 대신하여 내가 당신에게 말할 거야. 이 나라는 우리의 피값으로 세워진 나라야. 더 이상 장난치지 마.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이와 같이 살기 좋은 대한민국을 누가 부정한단 말이야. 다시 한번 이 노래로 좌파 종북주의 백만 반란을 일으키는 너희들 이 노래 잘 들어. 알았지? 아, 대한민국입니다. 다시 가겠습니다. 어림도 없어. 뭐라고?
백만 되면 하늘처럼 떠있고
엉덩이
말 앞에서 우리 대표님 그때 이 자리에 계셨죠?
이 자리에 있었습니다. 네.
그때 내가 이명박한테 경고할 때 누가 당신을 경제 살려달라고 세웠어?
예. 예.
종북 주사파를 정리해 달라고 세운 거야. 그때 우리말 들었으면 깜빵, 이명박이 누구나 깜빵?
안 갔죠. 그때 어, 사실 시민사회가 두 가지가 있었어요.
네.
뉴라이트라고 있었고 정통 애국 세력이 있었고, 그 정통 애국 세력은 교계 중심이었는데, 이명박 대통령이 그 한 줌도 안 되는 뉴라이트 세력 손잡고, 예? 정통 교계 세력들 멀리하는 바람에 광우병, 촛불, 난동은 난동대로 그게 벌어지고요. 그리고 또 그 당시에 박근혜 어, 의원과 사이가 점점 점점 멀어지는, 예, 그런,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갈라지는 상황이 됐어요. 그리고 물론 나중에 합쳐서 박근혜 정부가 탄생했지만 그 앙금이 서로 남아있었어요. 그때 제대로 진짜 종북 주사파 척결, 우리 전광훈 목사님 말씀대로 따랐다면 박근혜도 이명박도 성공한 대통령으로 나왔을 텐데, 그거 제대로 못하고 눈치 보다가 결국 탄핵당하고 둘 다 깜빵 가는 일이 벌어진 겁니다.
저때 제 말을 들었으면 박근혜 탄핵 안 당했지.
그럼요. 안 당하죠.
그렇죠.
그 당시에 목사님 말을 듣고 제대로 했다면 이석기 통진당까지 쫙 이어지면서 잔존 세력까지 다 싸그리 없애는 건데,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엠비도 박근혜 대통령 탄핵할 때 기분 나쁘니까 국민의 뜻이다 해갖고 탄핵 동조하는 바람에 탄핵 세력들이 더 일어났지 않습니까?
여기서 사실은 내가 이때 대선을 하고 목숨 걸고 이 시청 앞에서 지를 때 전체 사례 만들어졌어요. 시청 앞에 전체 사례.
자, 이거 보세요. 이 정치. 박수 한번 쳐주세요.
어마어마했습니다.
이때에 사실은 내가 해야 될 그 말을 누가 했어야 되느냐? 김장환 목사님이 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한국교회 어른들은 나라가 다 망해가는데도 청와대 가서 밥만 얻어먹으면서 세상에 아첨 아무나 끼고 잘하십니다. 대통령 잘하십니다. 이러다가 나라 망하는 거예요. 그러나 나는 냉혹한 핍박을 나는 감수하고 이명박을 위해서 나는 집행유예를 받은 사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명박 대통령이 당선되니까 나한테는요 밥 한 끼 먹으러 오는 소리 안 하고 전부 김장환, 이영훈, 오정현 이런 사람들 데리고 출근하고. 내가 그걸 섭섭해서 내가 이 말 한 것이 아니라 내 눈에는 이게 보이는 거야. 이 나라가 망할 것이 보이는 거야. 그래서 내가 대리 질렀는데 그래가지고 결국 탄핵이 일어난 거예요. 결국. 이걸 먼저 보는 사람을 뭐라 그러냐? 선지자라고 그래요. 선지자.
맞습니다.
앞으로 되어질 일을 먼저 보고 선포하고 욕을 먹든 말든 국민들에게 돈을 받든 말든 순교를 당하든 말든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선포하는 걸 선지자라고 해요.
맞습니다.
이 마음은 지금도 저는 동일합니다. 나는 국민들에게 인기를 얻을 아무런 이유가 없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어른 선생님에게도 나는 좋은 말 들을 필요가 없습니다. 나는 주님이 주는 말만 선포하면 됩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나를 욕을 하든 말든 전광훈 이 새끼 돈 몇 푼 주려고 왔더니 이 새끼 우리를 앉혀놓고 버르장머리 없는 새끼 좋아요. 필요 없어요. 나는 이 시대에 하나님의 뜻을 선포하면 끝입니다.
아멘.
그 후에 책임은 듣는 천이백만 한국 교회, 삼십만 목회자, 이십오만 장로님들이 책임을 져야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아멘.
이렇게 우리가 공론하고 목숨 걸고 애국운동을 했는데도 탄핵이 일어나고 세상에 문재인 같은 이런 개자식이 대통령이나 되고 아슬아슬하게 또 이명, 저 이재명 같은 놈이 세상에 대한민국을 해체하고 북한을 넘기려고 하니까 도저히 안 되겠다. 우리가 광화문이 다 힘을 합쳐서 국민의힘 정당으로 들어가자 하고 신의 한수 신혜식 대표님, 이봉규 대표님, 고성국 대표님 또 편에 해서 최고의 유튜브들과 함께 연합해서 우리 국민의힘 정당으로 당원 한 사람당 천, 천 원씩 내는 들어가서 나라를 구하자 하고 우리가 들어간 거 아닙니까?
예. 예.
최소한 아무리 적어도 삼십만 이상은 들어갔지 않습니까?
저는 최소한이고요.
하.
예. 어, 국민의힘이 대선 전에 당원이 삼십만이었습니다.
음.
대선 이후에 한 이십만 늘어서, 예, 대선 이후에 오십만 정도 됐고, 그 뒤에 이제 전당대회를 거치면서 백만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음.
원래 당원이 느는 이유는 싸울 때 늡니다. 야당 시절에 느는 거예요. 근데 여당이 됐는데 오십만 가까이 늘었다. 이건 이상현상입니다. 이상현상. 특별히 뭐 당대표가 훌륭해서 당대표 이준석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예? 뭐 당대표 때문에 국민의힘에 가입하겠습니까? 전광훈 목사님과 앞에 계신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급속도로 오십만 가까이가 늘어난 겁니다. 최소 삼십만이고 제가 봤을 때는 오십만 가까이 늘어났는데, 이 국민의힘이 우리 애국 세력을 무시하고 깔보고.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김기현을 당대표로 만들어줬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 다음에 그래도 광화문을 조금 그래도 이해할 수 있는 사람 최고위원 하나는 넣어야겠다 해서 김재원 의원을 우리가 해서 사실 그때 김재원 의원님이
예. 어, 사 등에서 오 등 했습니다.
사 등, 오 등 될까 말까 떨어질까 했는데
자신은 사 등, 오 등이라고 얘기하는 건요, 좋게 얘기하는 겁니다.
예.
굉장히.
좋, 좋게 얘기해서 그랬는데 어,
예. 원래 정치인들은요, 일단 뭐 절박하다고는 얘기하지만 좋게 얘기해서 사 등, 오 등이고, 어, 한번 해봤기 때문에 꼴찌로 가고 있었다고 봐도 과언 아닙니다.
그렇죠. <laughs> 김재원 의원이 꼴등으로 가고 있다가 광화문에 와서 연설 한번 딱 하니까 세상에 최고위원 중에서 수석 최고위원 일 등 십팔만 표.
일 등 했습니다. 예.
이것으로 광화문의 실력이 증명이 된 거죠.
됐습니다.
됐는데 그랬더니 저 김기현 대표님이 특별히 대구에 있는 홍준표 시장님이 왜 전광훈이가 정치에 개입해? 나가!
정당에서 나가! 아이고 개지랄을 떨더라고요. 나가라고.
저는 이게 잘못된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홍준표가 나섰다는 거, 이거 잘못된 거예요. 홍준표 시장입니다, 여러분. 시장이 국가 위기 상황에 뭐 정치적 발언을 할 수 있을 텐데 국민의힘에 있는 최고위원을 향해서 경쟁자로 삼아가지고, 또 김재원도 대구니까 말이죠. 경쟁자 제거에 나선 거죠, 홍준표가. 근데 이거를 바짝 알아들어야 될 김기현 대표가 실수한 것, 아니 실수가 아니라 어, 이런 말 하면 또 저 싫어할 것 같은데 멍청해서 그렇죠. 네. 네. 왜냐? 홍준표를 견제할 사람이 당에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그래야지만 홍준표가 저렇게 함부로 떠들질 못하는데 그 견제할 수 있는 사람이 김재원 최고예요. 그러면 김기현 대표는 무슨 일이 생겨도 지켜주려고 노력하고, 야, 그 전광훈 목사님이 어? 천하통일한 거 맞지 뭐 틀린 말이 뭐 있어? 광화문에 십만 명 이상 백만 명 모을 수 있는 사람 나오라 그래 라고 얘기해야 되는데 거기에 동조해가지고 징계위원회를 열어서 징계한 거는 홍준표 입만 열어준 거예요. 그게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대통령이 정치 못한다, 당대표가 치졸하다, 이런 욕만 먹는 거 아닙니까?
자, 대표님. 홍준표 대구시장이 이재명이를 불러가지고 쓰리 쿠션으로 저 용산에 있는 윤석열 대통령이 정치를 너무 모르니까 좀 가르쳐 주세요. 이재명이한테 부탁을 했어요.
예.
이거야말로 인간으로서는 해서는 안 될 말 아닙니까?
저는 홍준표의 정치적 야비함이 거기에 숨어 있다 이렇게 봅니다. 정치적 야비함. 대통령 취임 일 주년이 되는 날 이재명을 불렀다는 거죠. 취임 일 주년에. 그리고 그 앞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정치를 못한다고 깐 거는 뭐냐? 이재명 띄우는 거예요. 이재명. 이재명 띄운 그 속셈이 뭘까? 제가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탄핵? 탄핵?
이재명을 띄워서 이재명과 자기가 아주 상대를 하고 있으니까 다음 차기는 내가 갈 거다라는 메시지도 하나 준 거고요.
같은
또 하나, 홍준표는 정권 연장에 관심이 없어요.
없어.
정권 연장될 정도로 잘하면 그 다음에 윤석열을 도와준 사람들이 다 잘 될 거 아니겠습니까?
음.
윤석열이 망하면 거봐! 내가 한 대로 말 안 들으니까 망한 거지 하고 자기가 뛰려고 그런 아주 복합적인 심정이 그 안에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저는요, 조금 더 예민하니까, 하하, 박근혜를 유승민이하고 김무성이가 합해서 끌어내리더니 이번에는 홍준표가 이재명이하고 연대해서 윤석열을 끌어내려고 하는 거야.
그렇죠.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아니, 이재명이를 살려준 거 아닙니까?
그렇지.
대장동 비리, 아, 형수 쌍욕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백현동 있습니다. 돈봉투 있습니다. 지금 민주당은 무너져도 백 번은 더 무너져야 되는 정당이에요. 윤석열 대통령이 왜 이재명을 안 만나겠습니까? 범죄자니까 안 만나는 거예요. 깜빵 갈 것 같으니까 안 만나는 거예요. 그런데 왜 홍준표가 이재명을 살려줍니까? 말씀하신 대로, 우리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여차하면 거기 붙어가지고 정권 무너뜨리려고 하는 게 홍준표의 속셈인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국민의힘 정당에 삼십만, 오십만이 들어갔더니 그렇게 홍준표가 발작 증세를 일으키고 거기도 또 속아가지고 또 김기현 가지고 전광훈 목사님 입 닥쳐라 이런 소리를 하니, 그리고 나가라! 나가! 광화문에 들어온 전광훈 나가라! 나가라고 계속 떠드니까 우리는, 우리 한국 기독교는 칠십 년, 팔십 년 동안에 우파 정당만 맹목적으로 섬겨왔어요. 이승만 때는 자유당, 박정희 때는 공화당, 전두환 때는 민정당, 그 후에 박근혜 때는 또 한나라당, 새누리당 등등 지금 국민의힘 정당인데, 우리 한국 기독교는 이 나라를 생각해서 일방적으로 자유우파 정당을 지지했고 나라를 지키려고 했더니 우리 보고 나가라.
예.
그리고 홍준표는요, 대한민국이 해체되고 북한으로 넘어가는 것도 신경 안 써.
그런 것 같아요.
어, 안 쓰고 지 가서 오드라이트 받는 거 이것만 생각하고, 이것도 눈치도 못 채는 사람이 또 김기현 장로야. 그래서 제가 하도 열받아가지고, 그래, 도저히 니들을 믿었다가는 윤석열이가 또 탄핵되겠어. 또 탄핵 현상이 일어난다. 내년 사월 십일 날 총선에서 한석이라도 져버리면 윤석열 바로 탄핵입니다. 그래서 내가 위기감을 느끼고 나가라고, 국민의힘 정에서 나가라고. 그래서 나왔다 메롱. 나의 대장입니다.
잘하셨습니다.
여기서 다 나온 사람들 두 손 들어봐. 그렇지? 봐라.
아, 어마어마하다.
언론들 비춰봐. 다 나왔다. 다 나왔어. 언론 기자 이거 카메라 비춰보라고. 나온다고 우리가 나라를 지켜내는 게 아니고, 마지막으로 자, 이제 여러분들이 오늘 이 자리에 온 정말로 중대한 이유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목을 말씀드리면, 여러분, 이 나라를 북한한테 넘겨줄 수 있어 없어요? 있어요?
안 됩니다.
누구를 봐서라도 넘겨주면 안 돼. 우리의 손주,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우리의 손주. 여러분들이야 새나 이제는 살 거 다 살았잖아. 그지? 아니요. 여기요, 앞으로 십 년 후에 가면요, 날 못 만날 사람 많을 겁니다. 절반도 넘어요. 이제 인생 살 거 다 살았다. 주먹 다 쥐어봐요. 옆에 사람한테 박치기. 너 인생 잘 살았냐 물어봐. 뭐래? 잘 살았대? 잘 살기는 뭐 지토록 잘 살아.